자, 우리 LG씨앤에스 주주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도 100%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리포트 갖고 왔는데 LG씨앤에스 기술력 좋고 실적 좋고 데이터 센터까지 좋고, 자, 이런 내용들 제가 항상 브리핑을 좀 도와드렸었죠. 기술력 말씀드렸었고 실적 말씀드렸고 데이터 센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짧고 굵게 좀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넘어가 보자면, 가장 공격적인 AX 사업 전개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AX가 딱 쉽게 말씀드리면 AI로 전환을 하는 사업입니다. 전환되는 것들 중에는 인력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로 인해서 비용이 절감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데, 국내에서 가장 많은 대외 수주 실적을 가지고 있다. 매출 비중이 60% 내외로 국내 1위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국내 기업 최초로 LG전자 그리고 엔솔까지 컨소시엄을 통해서 해외 AI 데이터 센터 구축 사업을 수주를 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원LG 프로젝트가 이겁니다. 그리고 일단 보시면 매수 의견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요. 목표 주가도 9만원으로 상향 조정이 나왔죠. 그렇지만 지금 당장을 보시면 약간 이제야 반등 시도하는 것 같았는데 왜 음봉 마감을 하고 힘을 못 쓰냐, 대형주 지수도 편입을 했는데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 궁금해하고 걱정하실 분들 많으신 거 알겠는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대형주 지수 편입을 했다고 하는 건 결국 이제 수급이 좀 꾸준히 들어와 줄 거라는 기대감이지, 바로 반영되는 경우도 있고 전에 반영되는 경우도 있고 후에 반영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확실한 건 이제 본격적으로 수급이 들어올 거라는 점, 이거 하나는 명확하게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 외인은 팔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상 합쳐보면 비슷하고요. 기관에서는 다시 큰 물량의 매집세가 들어와 주고 있고, 금투도 마찬가지로 매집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연기금도 이번에 꽤 큰 매집세를 계속해서 보여줬었죠. 그렇기 때문에 수급에 관련된 모멘텀은 지금부터는 죽을 일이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이런저런 뉴스들까지 준비를 해왔고, 뒤에 추천주 하나 또 있습니다. 오늘도 뭐 너무 자주 드리는 것 같기는 한데 뭐 끝까지 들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그때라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삼성 SDS는 방위산업, LG씨엔에스는 로봇 사업으로 미래 먹거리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다. 이 뉴스인데, 이거 이렇게 좀 보면 LG씨앤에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것도 한번 짚고 넘어갔었죠. LG씨엔에스가 최근에 미국 실리콘밸리 IT, AI 모든 이런 미래 산업의 핵심 중심지죠. 여기에 인공지능과 로보틱스 연구개발 R&D 센터를 설립을 했다. 여기서 physical AI와 로봇 전환 시장까지 공략을 한다. 제가 아까까지는 AX 시장을 말씀드렸었죠. 이번에는 RX 시장까지 로봇으로 전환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예 사람이 필요 없게끔 만들겠다는 거예요. 왜? 다양한 산업 현장에 적용이 가능한 휴머노이드 로봇 솔루션을 미래 먹거리로 설정을 하고 로봇 사업을 강화를 하고 있다.
이게 산업 현장에 지금 노랑봉투법이 있죠. 이 노랑봉투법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우리가 뭐 배를 만드는 회사인데 우리가 하청을 줬어요. 근데 하청이 또 하청을 주고 그게 또 하청을 주고 이런 식으로 좀 이어지면 이제는 하청에 하청에 하청까지도 본사에 파업을 하고 소송도 걸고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그럴 수가 있게 돼버렸기 때문에, 그러면은 거기에 따른 리스크는 온전히 또 본사가 다 책임을 지죠. 파업 때문에 지연이 되고 하다 보면 그 손실까지도 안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꼭 필요한 인력을 빼고는 로봇으로 전환을 하는 RX 산업, 이것 때문에 로봇 테마가 이번에 한번 날라갔었죠. 그걸 이번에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R&D 센터를 지은 건데, 그만큼 앞으로의 성장 발전이 있는 시도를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다양한 산업 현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보시면 HD 현대 3호와 휴머노이드 물류 자동화 기술개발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다. 이제는 물류도 자동화가 되고요. 사람이 하기 복잡하고 위험했던 것들, 용접이라든지 조립, 의장과 검수 공정까지도 자동화를 실현을 하기로 했다. 이렇게 지금 사용이 되고 있어요. 노랑봉투법 리스크도 있는 건 맞는데 여기에 이제 위험한 공정을 자동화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크죠. 지금 산업재해 때문에 굉장히 이제 정부에서 규제도 강화를 하고 있고요. 그런 만큼 이걸 로봇으로 전환을 할 수 있다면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겁니다. 이것 또한 우리 LG씨엔에스의 굉장히 강력한 모멘텀으로 곧 작용을 할 예정이고요. 로봇 테마가 이렇게 가면 일단 대장부터 가는 게 맞아요. 대장이 가고 그 뒤에 이제 후발주들도 따라가는, 엄마 따라가는 아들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곧 수혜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거기에 RX라고 말씀을 드렸죠. 로봇으로 전환을 하는데 여기에 AX까지 더해진다? AX는 뭐라 그랬어요? AI로 대체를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 AX는 지금 당장에도 효율이 엄청 나오고 있죠. 얘네가 실제로 LG 디스플레이에다가 직접 적용을 해봤어요. 근데 연간 100억을 절감을 했네. 업무 효율이 훨씬 높아졌네. 다 증명을 해버렸죠. 근데 AX에다가 지금 밀고 있는 RX까지 결합이 된다? 향후의 모멘텀이 어떨지 당연히 그냥 눈에 뻔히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뭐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항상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뿌듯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조회수 거의 1000회 가까이 나와주고 다 이제 우리 여러분들의 응원이 있었고 많이 시청도 도와주시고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까지 이뤄낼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 딱 하나 아쉬운 게 댓글이 10개밖에 안 돼요. 980분이 넘는 분이 봤는데 댓글이 아직 10개밖에 안 됩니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에 좋아요까지 좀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구독은 뭐 당연히 해주셔야겠죠.
뭐 제가 오늘도 추천주를 나갈 겁니다. 들으시기 전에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라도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뭐 하나 정리하고 추천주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동제약 20% 수익 축하드립니다. 추천주 항상 감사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좀 수익을 내보고 계신 것 같은데, 다른 영상 댓글도 보시면 하이젠 R&M 현재 수익 중이나 홀딩 중이다. 추천주 PSK홀딩스로 용돈 좀 벌었어요. 아, 뭐 자랑하는 것 같으니까 그만 얘기는 하겠는데 이만큼 제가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해드리잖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바로 추천주 좀 드려볼 텐데 오늘은 딱 한 종류입니다. 그리고 지금 반도체 섹터가 엄청 세죠. 반도체가 세다 그래서 반도체를 사는 건 저는 좀 반대예요. 오히려 여기에 수혜를 받는 시총이 낮은 애들, 그런 애들이 얘네가 5% 막 10% 가면은 시총 낮은 애들은 막 3, 40%, 50%, 100% 그냥 날아가 버리는 애들, 이런 애들 좀 보셔야 되는데, 삼성전자 얘 보시면 지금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거기에 하이닉스 얘도 보시면 차트 모양이 똑같죠. 그냥 굉장히 강하죠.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뭘 봐야 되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심텍 좀 보고 있었는데 괜찮죠? 제가 이걸 추천을 드릴까 말까 하다가 못 드렸었는데, 그럼 이거 놓치면 뭐 봐야 돼요? 이제 다음 후발주들도 넘쳐나요. 심텍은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조금이라도 눌림 나오면 그때는 사셔야 돼요. 그때 사셔도 늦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보시고, 이거는 근데 지금 당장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눌릴 때까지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종목들이고, 이거는 지금 괜찮습니다. 심텍 놓치신 분들은 필옵틱스 얘 괜찮아요. 얘는 지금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강한 모습을 이미 다 보여준 것 같지만 차트 좀만 넓게 보면 얘도 지금 많이 빠져 있어요. 앞으로 올라갈 게 당연히 전고점은 당연히 뚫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 우리 대표적인 추천주 올릭스 있었죠. 지금 올릭스 지금 8, 90% 수익 중인데 얘 같은 경우에도 신고점 구간이었는데 신고점 갱신을 계속하면서 계속 올라갔죠. 요런 애들 지금도 나쁘지 않아요. 필옵틱스는 지금 뭐 눈여겨보시다가 내일 개장하고 나서라도 바로 좀 사보시고, 이거는 스윙 관점이니까 하루 만에 끝나는 종목은 아니다 보니까 이게 좀 지켜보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가 유리기판을 하는 애인데 뭐 반도체가 계속 세니까 이러면 중후반대 기업들, 소부장 기업이 계속해서 같이 따라간다고 보셔야 돼요. 그 외에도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게 몇 종목 있는데 이거는 차차 제가 좀 풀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추천주 드리는 게 왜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 LG씨엔에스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죠. LG씨엔에스로 힘 드시면 추천주로라도 조금 이제 복구하실 거 하시고 조금 수익도 챙겨보는 재미도 즐겨보시고 하면서 이거는 무조건 들고 계셔야 돼요. 이게 그 무엇보다 강한 자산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일희일비 하시면 안 됩니다. 요 67,000원 부근의 지지를 만약에 뚫고 내려간다면 그때는 좀 점검을 해봐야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끝까지 좀 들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지지선을 잠깐 뚫는다 해도 바로 이렇게 회복이 나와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모든 과정들을 제가 전부 다 케어를 도와드릴 거니까요. 이런 100%가 마음에 드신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응원 댓글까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댓글에서는 여러분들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전부 다 좀 남겨주세요. 그냥 제가 영상 댓글 하나하나 이렇게 짜깁기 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좀 애매하고 해서 좀 부탁을 드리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종목도 업데이트를 시켜놔야겠죠. 9월 16일 필옵틱스 추천을 나갔다. 제가 어떤 전문가가 이렇게 다 보여드려요. 맞죠? 솔직히 이건 양심적으로 구독을 눌러주셔야겠죠. 아직 단 한 번도 파란불이 떠본 적이 없습니다. 뭐 믿거나 말거나지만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다 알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보실 수 있게 나 수익 봤다, 뭘로 뭐 봤다, 뭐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대충 뭐 갈 것 같은 애 말씀드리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들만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보시면 실제로 제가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저도 실제로 같이 매매를 하고 있는 것만큼 정말 그냥 가볍게 매매하고 있지가 않아요. 저도 정말 책임감을 느끼고 우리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니까 아시겠죠? 그럼 오늘은 이만 영상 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바쁘셔도 식사는 꼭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고요. 빗길 안전운전, 오늘은 식사보다는 안전운전, 여기에 키워드를 좀 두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셔야 되고요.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쯤에서 인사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100%였습니다.